대한민국 역사는 여기 계시는 우리 부산, 부산이 주도해 왔습니다. 자, 대통령 선거를 할 때는 부산에서 바람이 불면 정권이 교체됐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자, 이번은 정권 교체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. 나라가 절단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문재인이를 이 년 육 개월 더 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자, 제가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문재인이를 빨리 끌어내야 될 이유는 뭐 다른 연사분도 많이 계시니까 저는 세월호 요거 하나만 가지고 말씀 끝까지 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부산시장 이름이 뭡니까? 그자가 해양수산부 장관을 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 저 고인이 된 문재인이도 해양수산부 장관 했죠? 예, 보십시오. 이 세월호도 저는 과감하게 주장합니다. 세월호도 북한 통전부의 지령을 받아서 여기 남쪽에서 모 기관이, 그거는 뭐 제가 충분히 나중에 설명할 수 있습니다. 모 기관이 주도했고 세 개의 단체가 하수인이 돼서 고의로 침몰시킨 사건입니다. 자, 첫째 청해진 해운입니다. 거기 항해사들, 선장, 이자들이 가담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애들 그날 태우면 안 됐죠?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? 인천항 여객부두에 매여있던 열 척 중에 아홉 척이 출항 안 했습니다. 예? 앞이 안 보이면 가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유일하게 세월호만 학생들 다 승선시켰고 출항했습니다. 무리한 출항. 그리고 고인이 된 강모 교감, 그분 사인도 조사해야 됩니다. 그 사람은 분명히 카톡에 학생 태우면 안 된다고 교장한테 보고했습니다. 뭐 의무, 의혹은 너무너무 많습니다. 그거를 지금 그리고 구조 단계에 문제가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 해운업에 종사하거나 주변의 이웃한테 물어보십시오. 배가 그렇게 세월호처럼 천천히 빠지는데 학생 못 구할 일 없습니다. 여러분 뭐라 그랬습니까? 라이프 자켓 입고 선실에 대기하라 그랬죠? 그 선내 방송 계속한 여성분 있죠? 그 사람 살았습니까? 죽었습니까? 죽었습니다. 거기 빠져 죽었습니다. 그리고 구조 천천히 했어요. 예? 거기 처벌받은 일, 이, 삼 호 정장 김경일이, 그걸 지휘한 목포 해양경찰서장 김문홍, 김문홍이 걔는 처벌도 안 받았어요. 국회 청문회에 나와서 변명하고 끝났습니다.
그리고 건너뛴 게 너무 많아요. 제가 책 한 권을 썼기 때문에 이 연설을 짧게 압축해서 하자면 그렇습니다. 자, 다 좋은데요. 우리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이 수사 워낙 반발이 심하고 하니까 균형을 맞추는 식으로 아주 절묘하게, 예? 지금 세월호 재수사 특별조사단 꾸린 거 여러분 아십니까? 예, 내용을 자세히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그 수사단장, 안산지청장, 아, 그거는 뭐 안산 단원고등학교 학생들이 가장 많이 죽었으니까 그러려니 하겠죠. 나중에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문재인을 체포하라를 계속 외쳐주시면 반드시 저는 그렇게 되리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? 안 믿습니까? 지금 얼핏 보면 뭐 세간에, 예? 황교안이를 뭐 타겟으로 한다. 지금 뭐 박근혜 대통령부터 김기춘, 황교안, 예? 그리고 어쨌든 김석균이 그 당시 해경청장, 또 그 다음에 특조위 위원들 해가 백이십이 명을 박주민이가 그걸로 출소했는데 그걸로 고발하고 세월호 유족들이 다시 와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밥 먹고 살기 바쁜 사람들 이거 지겹다 그래요. 이제 뭐 세월호고 나발이고 노란 색깔도 보기 싫고 다 집어치워라 이런 반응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런데 왜 윤석열이가 그 특조단을 꾸렸을까요? 얼핏 보면은 굉장히 좋아합니다. 예? 저 바보 같은 문재인이가 지금도 청와대에서 윤석열이 만나고 뭐 당신 아니라도 어? 검찰 개혁이 될 수 있도록 법무부하고 잘 협의해라 하면서 일말의 기대를 걸고 있는데 지 죽을 길 가는 거예요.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? 그 반전 카드는 진실을 밝히는 게 아니고 사실을 밝혀주면 됩니다. 사실을. 윤석열이가 이때까지 조국 수사를 잘 해왔듯이 세월호도 그렇게 해나가면 된다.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자, 왜 내가 어고돈 얘기를 꺼냈었겠습니까? 이 세월호를 조작하고 지휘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또 조국이고 그 위가 바로 문재인입니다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왜 그러냐? 뜬금포를 왜 날리겠냐고. 제가 경찰에 고발당해가 구속당하려고 이런 얘기합니까? 대중 앞에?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조국이가요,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 날 에스비에스가 어떤 발표를 했냐면 해양수산부 세월호 인양 추진단의 어, 공보관에 해당되는 사람이에요. 칠 급 공무원이 아 이거는 완전히 문재인이 해수부하고 짜고 이 차관 신설하고 인양 시기를 지금으로 조절하는 거는 지금 문재인 쪽 요런 데 갖다 바치는 거다. 요런 방송에 한번 나왔어요. 이걸 펄펄 뛰고 나대면서 지휘한 애가 조국입니다.
그 당시 그 사람 신분이 서울대학교 법학대학원 그냥 교수 신분이에요. 그리고 얘는 이미 되기 전에 민정수석이 될 걸로 예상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걸 다 지휘를 했습니다. 더 그래서 박성준 보도본부장 여덟 시에 에스비에스계가 불복하고 사과방송했잖아요. 왜? 저거 이거 밝혀져가지고 문재인이 대통령 안 될까봐 그렇습니다. 예, 그거는 나중에 제가 한 삼십구 분짜리 유튜버가 있습니다. 저는 이미 그때 했습니다. 이게 말도 안 된다. 조국을 깠죠. 그리고 이 조국이가 세월호를 부추겼어요. 우연하지만 이 뉴스타운이 국민혁명위원회 전국 투어를 어디서 했냐? 서울 파이낸스 빌딩 앞에서 팔월 이십팔일 출범식을 했어요. 이 손상윤, 손, 손상대 두 분이 삭발식을 하고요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마침 그 자리가 뭐냐? 이 저는 신이 있다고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습니다. 그 자리가 바로 이천십사 년 유월 일일부터 조국이 그놈이 전국에, 예, 세월호 조작하고 세미나하고 했던 자리예요. 바로 그 자리가. 그로부터 육 일째 되는 이천십사 년 유월 육일 현충일 날 최갑수라는 서울대 서양사학과 교수 그놈하고 조국이가 세월호와 한국사회라는 주제로, 예, 박근혜 대통령을 그렇게, 예, 하여튼 프랑스 혁명에 그 왕비처럼, 예, 왕비처럼 처형당한 마리 앙뚜아네트라는 것처럼 처형당할 걸 미리 세미나를 하면서 작전 명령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촛불 시위할 때 단두대, 예, 그리고 그 박근혜 대통령 모형 있잖아요. 취하는 거 그런 거 다 끌고 다녔지 않습니까? 그리고 표창원이 그놈은 더러운 잠에서 국회 전시하고, 그리고 작전 총지휘자가 조국이란 말입니다, 여러분. 그렇지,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, 여러분? 자, 두 번째, 시간 관계상 두 번째 짧게 얘기할게요. 문재인을 또 왜 구속해야 되는가? 자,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했죠, 억울하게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자마자 문재인이 이놈이 어디로 튀어갔어요? 팽목항으로 갔습니다. 그날. 그날 가서 뭐 너희들이 촛불의 별이 되었다 오만 수사를 쓰고 이놈이 한 게 마지막에 고맙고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팽목항에서 죽은 사람 애들밖에 없어요. 애들이 대부분 죽었지만 아닌 사람들도 무고한 사람 사십 명 어른들도 죽었어요. 근데 애들한테만 왜 고맙다고 합니까? 그 고맙다의 의미가 무엇입니까, 여러분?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저거가 죽여서 수장시켜가지고 인신공양에서 그 덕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이 새끼는 이미 그때 대통령 된 걸로 생각하고 글자도 착각해요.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인데 사월 십일로 크게 쓰고 문재인을 대문짝만하게 밑에 딱 방명록에 그려, 걸어놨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수사해야 됩니까? 안 됩니까?
그러니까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뒤에 연설하실 분도 많고 그렇게 여러분 처음부터 지겨우면 안 되니까, 자, 내가 손상대 사회자가 한 거 우리가 힘주면 됩니다. 윤석열 검찰총장, 문재인 체포하라 삼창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이거 나중에 제가 고소고발장을 내든지 여러분 많이 모이시면 반드시 요 말대로 됩니다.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윤석열 검찰총장, 문재인 체포하라. 저는 윤석열 문재인 할 테니까 아까 연습이 돼 있죠? 윤석열 하면 검찰총장, 문재인 하면 체포하라. 이렇게 해주세요. 윤석열
검찰총장!
문재인! 윤석열
검찰총장!
문재인! 윤석열! 문재인! 네, 감사합니다.
네.